이건 레드향 농가가 유인을 했는데 다시 점검을 해서 이제 수정을 하겠습니다. 예. 저 한번 과감하게요. 유인할수록 가운데 지금 대머리 이제 빈데 쫙쫙쫙쫙쫙 이제 머리를 나고, 이거는 그냥 찢어버려야 돼. 이거 잘, 이제 말라면 잘라버려야 되고. 어.
이 미터 보면 저쪽 째진다.
잘 멀리 가까이도 아니고 멀리도 아니고
그거는 떼부써 이제랑 오래된 거라고는 딱 잘라버려. 잘라도 여기 다니면 물, 물들 관수물 빠지니까 잘 점검하고,
네.
이 할 때 끝으로 해야 돼요. 끝으로. 가지 끝으로.
예.
가운데는 째져버리고.
가운데 째져보고
예, 예. 이제 한 삼, 사 년만 지내면 이제 다 자기냥으로 전정합니다. 비령하는 데는 망하는 지름길. 예. 온주밀감으로 다 전정해 놓으니까 이게 꽃도 오고 이제는 뭐 양이 많아나 팔아먹길 열과돼 불고 낙과되고, 지금 관행 전쟁의 원인이 바로 그거라. 생리낙과 원인이 전쟁 때문에.
이거 벌어져 이거 잘라.
뭐 잘라없어요. 확 잘라버려. 자, 그것도 더 잡아당기고, 저거 서쪽에 거.
이거 이거 올려요.
아니야, 그거 그걸 올리고 이거 그거 이쪽에 거. 그걸 그래갖고 잡아당기. 아, 그걸 싹. 야, 야, 확고만 더. 자, 일로 없어요.
요 가지와 요 가지 사이가 지금 이거 하나를 이런 거를 잘라야. 잘라주면 이게 햇빛 들어가지 않을 거야. 그러면 여기도 이거 잘라버려야 돼요.
예,
이게 이제 충분히 들어간 거니. 다음은 요거 되고야. 다음에 여기라거나 요 휘어지는 부분에서 잘라줘야.
예,
예. 다음 여기서도 휘어지는 부분에서야 딱 잘라야. 여기서 여기도 휘어지는 부분에서 잘라주고, 예. 여기서도 이렇게 늘어난 요거 때문에 힘이 받으니까 요거에서 딱 잘라버려야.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요걸 기준으로 하게 되면 요 아래 까는 걸 잘라버려야. 어, 어, 아래 깔 걸 자르고, 해.
그렇게,
그럼 여기도 너무 잘라버리면 뭐니까 여기 뭐 이거는 열매 안 달아도 좋은데 너무 잘라버리면은 뿌리 이 엽수 가지수에 비례해요, 뿌리가. 그러나 이거 거추장스럽 때문에 그냥 막 잘라버리지 말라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휘어지는 부분에야 온주밀감은 이렇게 유인된 걸 해야 돼요.
예.
근데 우리는 열매가 커놓으니까 여기서 다 잘라줘야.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은 요 아래쪽으로 향한 걸 잘라주고요.
아래 거만,
요렇게, 응. 그냥 여기서 잘라주고, 여기서도 보면은 이렇게 휘어지는 부분에서 잘라야.
예, 예, 예,
이 정도 이해가 가지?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에 요 가지를 보면 여기서 약한 눈 하나에 이거 두 개 나온 거야.
예, 하나씩만,
그럼 여기서 하나씩 그냥 속가근에 다음에 여기 하면은 여기서 강한 걸로야. 요 아래까지는 잘라줘요.
예,
아래 거 간 거냐? 아래쪽으로 향한 거는. 그럼 여기서 아래쪽으로 한 거 이렇게 자른 거라야.
예,
그러면은 요거를 적심해. 예, 요거. 요 적심하는 이유는 끝에가, 끝에가 이제 뭡니까? 그 여기에 하면은 요거 잘라주니까, 잘라주니까 이제 두 개 나왔어요.
예,
안 잘라주면 여기 대다섯, 네다섯 개 나와버리거든요. 그냥 여기에서 약한 거를 잘라주라는 거라야. 그냥 어릴 때 봄순 나올 때 이거 손으로 툭 쳐다버려야 돼. 그냥 눈 하나에 무조건 하나라야. 그러면은 꽃 달 염려가 없어요. 꽃 달 필요가 없어. 위협과만 해주면 그럼 자동적으로 적과가 낙과가 된 다음에 일 차 낙과 다니면서 너무 대과 소과 영방 싹 다듬어주고 이 차 적과 싹 해주면은 그걸 가정 추석 때 지난 마무리 적과야. 그때부터 가을 고온 관리 안 하면 열매가 안 커져야. 우리 여당 내봅니까? 그러면 그 원인이 벌써 이제는 당 높이 캐내면 가뭄이다 뭐다 하다 보면 수확시기가 늦어져 그래야.
음,
어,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은 이걸 깨져놓으면은 지금 현 체제의 컨설팅 방법으로는 절대 안 되게끔 됐어요.
예, 우리가 몇, 그러니까 대면적일수록 힘들고 자기가 직접 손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가-, 가져야 돼요. 그러면은 뿌리가 없어도 안 되고요. 제초제, 제초제 뿌리랑 뿌리가 없는 데는 산도 조절은 뿌리가 하고 그 잔뿌리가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는 뭐 이거 저거 해도 그냥 요것도 너무 많아야. 많으니까 여기에 하나씩 솎아주라 이거야. 이 정도에. 그럼 요, 이 작업냐? 이 작업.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만 해보면은 요 자극에 의해서 여기는 전부 유엽과가 나와, 유엽화가 나와야. 한 거, 이거 자른 거, 안 자른 거. 근데 너무 늦게 자르면 안 돼. 벌써 이게 한 삼월 중순, 이월 중순, 삼월 중순까지. 삼월 중순이면 한, 한 달 이땅 온도 조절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온도를 높이겠다는데 벌써 끝나 있어야 돼요.
음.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화분나는 위로 내려오는데 이거를 작년이나 일월 달에 영 잘라본 건 이거 다 꼬셔올 건데 여기까지 새로 꼬셔오거든. 근데 삼, 사월에 이거 이쪽 작업해보면 다 꽃 안 나오라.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있으면 아, 저 사람 무자격자가 전정을 다녔다. 야. 뭐 감귤 전정가 기, 자격증 주진 않았지만은 저건 엉터리다. 딱 그걸 알아야 주인이. 그냥 주인이 그걸 모르면 또 주인도
근데, 근데 제가 이거 나중에 저 팔, 구월 달에 이거 저 지금 질러긴 질렀다 이거 한번 이거 어떻다.
어느가 그냥 나 그, 그때 이거는 저기 이거는 질르긴 질렀는데 질른 거 내불어.
야, 저기가 내보고.
어, 질른 거 내불고 그러면은 서 있는 거 순지는 순 나불거든.
음,
이건 너 약간 가지가 약한 것들은 안 나왔어야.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그 저기 요거에서 순을 질렀다야. 요게 요게 저기에서 이제 그 뭐냐면은 이 가지에서 이 가지에서 이렇게 영남이 순 나와버려야.
음,
근데 이 아래까지는 안 나. 영, 이거 자른 거 안 나오거든, 게.
어, 어,
이거는요. 모든 세력은 제일 정상이 제일 꼭대기에 있어요. 기가 다 위로만. 그냥 요런 것들은 그 평상시에 이제 가을 대형 열매가 그 저기 있어도 열매 안 달린 부분만 벌써 작업을 시작해야 돼. 저 약한 가지하고 먼 가지는 못하면요.
음,
자기 노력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가라는 거. 그럼 여기에서도 그 전정을 요거 가지 하나만 끝내자면은 이거를 하면 이렇게 가서 다음에는 요거, 요거를 이렇게 적심해 보는 거야. 적심해 보고 여기 약한 가지 다듬고요. 이거에.
예,
예. 다음은 여기서도 귀찮으면 요거 하면은 가능한 한 끝에 주는 게 꽃이 확실하는데 요 중간으로 자를 때는 일월 달까지 끝내버려야 돼.
예, 이거 굵어볼 거 아니고야. 그러면 이제 꽃 있는 거를 다 잘랐어야. 꽃 있는 걸 잘라버리는데 삼, 사월에 전정에 망감류 꽃도 완전 컸과. 어, 그 온도가 팍팍 높아질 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빨리 끝내야지 안 돼. 그냥 막 삼, 사월에 망감류 전정을 캐내면 그건 완전 사기꾼들이라야.
음. 아,
예. 전혀 모르는 사람들 다. 그 조심, 그냥 도둑놈은 누가 조심해야 됩니까? 주인이, 주인이 해야 될 거 아니?
뒤에
그 주인이, 아, 저 사람 전문가로 저, 그냥 또 당하는 거라. 그러니까 이제 농가에 있어서 이거를 조심해야 된다고 해. 그냥 망감류는 일, 이월 달까지 끝나야 된다. 예.
열매 여러 있어도 맛이.
예?
열매 열, 열어놓으니까,
아까 꽃 없는 니까.
꽃다 보니까 다 들잖아.
자, 열매 안 달린 부분. 예, 열매 안, 그런, 건드, 걸, 열매 달리면은 요거, 안, 이거를 손보라 이거라야.
아, 열매 열어.
여기는 꽃 안 옵니다. 열매 달린 니거는. 온주밀감은 오는데, 그리고 온주밀감은 완전 전정을 모르는 사람만, 모르는 사람도 꽃 오게 돼 있어야. 근데 이걸 망감류에는 꽃 안 오는 강 보면은 누구 왔다 갔다면 어디 동네도 안 가. 자 외방강 전정하지. 예. 동네 신방 안 알아지거든. 자이 나보다 모르는 아이야. 그냥 모르는 데가 이게 외국 사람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해주라는 거라야. 이거, 이거에. 그러니까 요거만. 예. 이거, 그러면은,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열매가 이렇게 늘어져야. 늘어지면은 딱 그냥 요, 요렇게 갈 수도 있고, 예. 영 돼버리면은 일로 가지로 매닫는데 여기가 이렇게 늘어져 가면 여름순 일로 또 나와. 가을순 나오든 이것이 내년도 예비지 될 거야. 녹화만 되면. 예.
예.
그러면은 이 상태 내에서 열매 이렇게 매다는 거는 다 열과라. 레드향 같은 경우에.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낸다는 거는 열과가 없어.
네, 눕힌, 눕힌 거랑.
그런데 제초전전 열과가 나와.
음, 대추지 처불문.
예, 뿌리가 없어, 그러나 너는 사과의 영 나무 테레비 보면 제초전디 섭자가 다 풀더라니.
음.
그러나 너는 육지 사람들은, 아, 육지 사람들은 제주 사람들이 감귤 같다. 예. 수준이 낮다. 예. 어. 근데 육지도 안 된다는 거야, 이제는 망감류가 맞떠서는.
그렇죠.
그러나 이제는 정신 보톡 안 차리면은 자기 밭을 이제 문전옥다. 예. 다 팔게 됐어요, 지금. 그걸 아랑들 이제 정신 바짝 차려야 돼.